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스티브문입니다. 스티브의 사이다 영어. 오늘 또 새로운 강의로 여러분께 즐거움과 영어의 공부에 대한 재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8강째죠. 8강 사이코 동사 1탄입니다. 제가 불규칙 동사를 제가 재미삼아 사이코 동사라고 해봤는데요. 오늘은 수여동사, 공급동사, 헐 이런 용어들이 싫으시죠? 그럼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여동사, 왕래 발착동사, 사역동사, 뭐 주장 제한 동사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영어 공부를 하시면서 동사는 동사인데 이렇게 이상한 이름들을 붙이는 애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이런 친구들이 왜 이런 따로 이름이 붙었을까? 그러니까 영어 공부를 하시면서 뭔가 이름이 새롭게 붙은 거는 불규칙, 즉 약간 사이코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수여동사, 왕래발착동사, 사역동사, 주장 제한 동사가 어떤 불규칙인가, 그리고 어떤 사이코 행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이름을 붙여줬는지 그 강의를 앞으로 계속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1탄 수여동사 편입니다. 자, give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또 offer, grant, send, show, guarantee, wish, 그리고 etc. Give, offer, grant, send, show, guarantee, wish 이런 친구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이런 친구들은 일반적으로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어떻게 어떻게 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 중요한 거는 보통 제가 1강 때, 2강 때 말씀드렸지만 타동사라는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목적어를 하나 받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타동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전치사의 뜻에 따라서 어떤 타동사는 어디 어디에, 어떤 타동사는 누구누구에게, 또 어떤 타동사는 뭐뭐를, 그래서 를, 그 다음에 또는 에게, 또는 예를 들어서 어디 어디로 등의 이 다양한 한국말에서 어조사라고 부르는데요. 어조사, 영어에서는 전치사 느낌이 나죠. 그래서 타동사는 각각 이 고유의 전치사를 안에 포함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장이 타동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항상 여기 자리에 목적어가 와야 되는 거죠. 그런데 <clears throat> 일반적인 타동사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목적어 하나를 받을 수 있지만 제2 목적어 앞에는 전치사가 와야 되는 게 영어의 규칙이에요. 근데 이 친구들은 이 단어 동사 뜻 안에 에게, 누구누구에게와 뭐뭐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give 같으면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주다, offer 같으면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제공해 주다, grant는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허락해 주다, send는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보내주다, show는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보여주다, guarantee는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보장해 주다, wish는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바래주다. 즉 이거 말고도 훨씬 더 많지만 어쨌든 전부 다 뭐뭐를 하여튼 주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누구에게와 뭐뭐를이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럼 얘들이 왜 사이코인지 어떤 불규칙인지를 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일반 타동사들은 목적어는 그냥 와요. 첫 목적어는 그냥 와요. 그게 something이냐 somebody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타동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전치사적 뉘앙스에 따라서 something을 받는 타동사가 있고 somebody를 받는 타동사가 있고 그게 규칙입니다. 그리고 일반 타동사는 제1목적어로 something을 만약에 받는 타동사가 있다면 뒤에 제2목적어로 somebody가 올 경우에는 전치사가 와야 돼요. 뭐 to가 오든지 for이 오든지 뭐 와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타동사 중에서 누구누구에게를 가지고 있는 타동사는 역시 제2목적어로 something이 올 때는 또 전치사가 와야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기본적인 규칙 공식이에요, 영어에서. 그래서 타동사로 삼형식을 만들면 고유의 목적어가 하나씩은 그냥 옵니다. 근데 타동사, 일반 타동사로 목적어 하나를 더 붙여서 사형식을 만들려면 기본적으로 제2목적어 앞에는 꼭 전치사가 와야만 합니다. 그런데 수여동사 같은 경우는 수여동사도 제1목적어로 something만 오면 일반 타동사하고 똑같아요. 얘하고 지금 보면 얘하고 똑같죠. 똑같습니다. 그런데 또 수여동사 다음에 제1목적어로 something이 오면 역시 제2목적어로 somebody가 올 때는 전치사 주로 to가 오죠. 죄송합니다. 주로 to라는 놈이 옵니다. 그러면 얘도 일반적으로 규칙이에요, 규칙. 그래서 수여동사라 해서 특별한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수여동사 다음에 something이 오거나 수여동사 다음에 something to somebody가 오면 일반 타동사하고 모양이 똑같아요. 그럼 전혀 이상한 게 없어요. 자, 그런데 마지막 거 볼게요. 주어 다음에 수여동사 give나 offer 다음에 만약에 제1목적으로 somebody가 먼저 왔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여동사는 제1목적으로 something이 먼저 올 수도 있고 somebody가 먼저 올 수도 있고 이 두 개 다 올 수 있는 특이한 애라 그랬습니다. 어쨌든 수여동사 다음에 제1목적으로 somebody가 먼저 오면 제2목적으로 something이 꼭 와야만 하고 여기에 전치사가 필요 없어요. 이 부분이 불규칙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수여동사도 something, 수여동사 something to somebody 할 때는 일반 타동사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큰 범주에서는 타동사에 포함돼요. 하지만 수여동사가 유일하게 불규칙, 즉 사이코 행동을 하는 것은 수여동사 다음에 somebody가 오고 연달아서 something이 오는 것. 그리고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요. 수여동사 다음에 somebody가 왔을 때 somebody에서 절대 끝날 수가 없어요. 이런 영어는 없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야기입니다. 수여동사로 만들 수 있는 문장의 구조는 주어 다음에 수여동사 다음에 제일 목적으로 something, 일반 삼형식 타동사하고 똑같습니다. 규칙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자면 Steve has sent a file. Steve has sent a file. 뭐 일반적으로 우리 많이 보는 문장이죠. 자, 두 번째, 주어 다음에 수여동사 다음에 제일 목적으로 something이 오고 만약에 제2목적으로 somebody, 누구누구에게 넣고 싶으면 누구누구에게 to를 넣어줘야 돼요. 이것도 일반 타동사 규칙하고 똑같습니다. 예문을 보면 Steve has sent an important file to his students. Steve had sent. 일부러 제가 동사를 현재 완료를 썼습니다. 보냈다. 무엇을 보냈다? An important file. Something이 되죠. 그럼 여기까지 끝나면 삼형식이에요. 그 다음에 누구에게 to가 꼭 있어야 되죠. His student, somebody가 되겠죠. 그래서 Steve has sent an important file to his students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수여동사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somebody로 먼저 제일 목적어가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절대 못 끝낸다 그랬어요. 무조건 something이 와야지 되고 이게 불규칙이고 그래서 이 불규칙 때문에 이 불규칙 하는 친구들을 다 뽑아냈더니 전부 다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주다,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보내주다, 보여주다, 바래주다, 보장해주다, 약속해주다 등이 있기 때문에 한국 선생님들이 전부 다 주다네. 그래서 한자로 수여 하는 느낌의 동사라서 수여 동사라고 이름을 따로 붙인 겁니다. 그러면 수여 동사, 즉 dative verbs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쓸 때나 이렇게 쓸 때는 규칙입니다. 하지만 요 공식 때문에 불규칙이라서 수여 동사라고 이름을 따로 붙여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저하고 강의를 계속 하게 되겠지만 수여동사, 왕래발착동사, 지각동사, 사역동사, 뭐 주장 제한 동사 등의 동사의 이름을 따로 붙인 애들을 사이코 동사라 부르고 사이코 불규칙 동사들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규칙성에다가 어떤 게 불규칙인지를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수여동사로 이것만 보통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는데 수여동사로도 일반 삼형식 또 수여동사로도 something to somebody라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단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자, 예문 한번 볼게요. 이거는 Steve has sent his students an important file. Steve has sent his students an important file. 그럼 보세요. Steve has sent 다음에 his students라고 기본적으로 somebody가 왔는데 전치사 없이 바로 an important file이 왔어요. 이게 특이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수여 동사가 불규칙 사이코 짓을 하는 것은 요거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볼게요. Steve has sent his students an important file. 자, 그 다음 조심할 거. 수여 동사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somebody에서는 절대 끝낼 수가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끝낼 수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 Steve has sent his students 또는 뭐 Steve gave me 또는 you 뭐 offered somebody. 그래서 절대 끝낼 수가 없습니다. 이런 영어는 없습니다. 항상 somebody가 먼저 오면 무조건 뒤에 something이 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요. 수여동사하고 비슷해서 헷갈리기 쉬운 동사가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Supply, provide, furnish, equip, endow, entrust. 얘들의 뜻은 보면 뭐뭐를 제공해주다, 역시 제공해주다. Furnish는 갖춰주다, equip도 뭐 기기 등을 갖춰주다, endow도 역시 전부 다 주다 뜻입니다. Entrust 믿음을 주다요. 그럼 얘들도 뜻은 누구누구에게 주다라는 뜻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치 수여 동사처럼 생겼어요.
하지만 얘들은 수여동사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헷갈리기 쉬워서 보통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야, 수여동사하고 헷갈리기 쉬운데 얘들은 수여가 아니라 공급동사다라는 이름을 붙여줘요. 헐. 저는 이렇게 이름 붙인 것들을 되게 신기하고 재밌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얘들은 수여동사가 아닙니다. Somebody 다음에 with가 꼭 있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즉 somebody, something은 안 됩니다. 대신에 something에서 끝나는 삼형식 something to 또는 something for somebody는 일반 규칙성, 그럼 수여동사나 일반 타동사하고 똑같고요. 대신에 이 공급동사들은 수여동사처럼 somebody, something이 바로 못 오고 꼭 with가 와야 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리고 조심할 게 하나 있는데요. 아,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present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present라는 친구는 좀 조심해야 되는데 보통 present는 수여동사에 넣는 선생님들도 있고 수여동사가 아니라고 공급동사에 넣는 선생님들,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present는 뜻이 두 개예요. 첫 번째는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선물해 주다. 선물해 주다. 두 번째는 그냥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그냥 제시하다. 제시해 주다입니다. 제시해 주다. 자, 또 present 같은 경우에는 뭐 명사로 현재라는 뜻도 있고 선물이라는 명사 뜻도 있지만 어쨌든 동사로서는 선물해 주다가 있고 그냥 제시해 주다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뭐 경찰관이 교통위반을 한 운전자를 붙잡아서 운전면허증을 제시해 주시겠습니까 할 때 Can you present your driver's license to me? Can you present me with your driver's license? 그러면 공급 동사에 들어가요. 그래서 present your driver's license to me. Present me with your driver's license. 그럼 with가 들어가요. 하지만 선물해 주다의 present는 수여동사 맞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my father, my daddy presented me a Christmas gift. 그럼 크리스마스 gift를 선물해 줬다 그러면 수여동사 맞고요. 제시해 주다 할 때는 공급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present는 예외성이 있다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를 총정리하겠습니다. 수여동사라는 친구들이 있다. 근데 수여동사는 어떤 사이코 짓을 한다? 그렇죠. 수여동사 이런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일반 타동사의 큰 범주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수여동사 다음에 제일 목적으로 something이 오거나 something to somebody가 될 때는 일반 타동사하고 똑같습니다. 하지만 수여동사라고 이름을 따로 붙여서 불규칙 사이코 행동을 하는 경우는 somebody가 먼저 오고 something이 올 때 이 사이에 전치사가 필요 없다. 그래서 이 부분이 불규칙이기 때문에 영어의 대원칙을 위배하기 때문에 불규칙 동사라서 이름을 따로 붙여줘서 수여동사라고 하기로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잘 기억하시고 수여동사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도 즐거우셨나요? 짧은 강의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everyone. Have a wonderful day. Thank you.